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공포게임은 발디's basics. 이 게임에 진엔딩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그 진엔딩을 보기 위해서 플레이하는 영상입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Play game. Hi hi. 일단 제가 이 게임을 좀 그렇게 잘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very easy mode로 다운을 받아놨습니다. 미리.
Now it's time for everybody's great, great, great job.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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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문제의 답이 영으로 바뀌는 모드예요.
That's right.
아! 다 틀려야 되는구나, 진엔딩 보려면.
You did great. Come here and get your prize. Time for everybody's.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다 틀리면은 진엔딩이라 이거죠? 과연 선생님은 움직일지. 오, 진짜 선생님 안 움직인다. 아예 안 움직여. 이거 봐요. 가까이 가도 안 죽일 것 같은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좋아, 벌써 세 개. 와, 발디 게임을 이렇게 쉽게 깨는 건 또 처음이다.
No running in the hall.
대박그, 대박그. 어, 이거 선생님한테 잡히나요?
Fifteen seconds. Detention for you.
어, 야, 그냥 열려있는데?
When will you learn?
뭐야 이거 완전 좋다.
No escaping detention in the hall.
아, 역시 easy mode, easy mode 아주 좋아요.
thirty seconds.
그냥 걸어서 나가면 상관없죠.
Detention for you.
아, 뭐야.
No escaping detention in the hall.
아, 선생님이 눈앞에 없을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네요.
sixty seconds.
가세요, 가세요, 교장선생님.
Detention for you.
그냥 후다닥. 아, 아, 진짜.
No running in the hall.
아, 나 이 교장쌤 진짜, 씨, 오기만 해봐 진짜.
thirty seconds.
손가락 꺾어버린다 그거.
Detention for you.
그 손가락 내리세요, 좋은 말 할 때.
When will you learn?
좋아, 교장선생님을 뚫고 다섯 개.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좋아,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어. 두 개만 먹으면 더 된다고.
No running in the hall.
아, 나 진짜 선생님, 빗자루씨, 얘 좀 데리고 가주세요. 어, 잠깐만, 나도 데리고 올게. 나이스! 빗자루씨! 아주 좋은 서포트. 또 오진 않겠지? 아, 다시 데리고 오면 어떡함! 이것은 기적! 좋아, 여섯 개. 자, 마지막 일곱 개 먹으러 가도록 합니다. 좋아, 일곱 개. 자, 마지막 일곱 개까지 틀리도록 하겠습니다. 틀리고 틀리고 틀리고. 이렇게 하면은 진엔딩이라는 거죠? 이렇게 하고 깨야지 진엔딩이에요? 아니면 뭘 해야 돼? 이러고 뭘 해야 진엔딩이에요? 이대로 그냥 나가면 돼요? 마지막 한 개까지 갑니다. 슝! 어, 이건 뭐야? 아, 이게 진엔딩이에요? 우와! 당신 이겼어. 그 방에는 뭔가 중요한 게 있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방이 이 방이겠죠? 이 초록색깔 방. 어허 어허 어허. 힝? 이게 뭐야?
어, 게임 꺼졌어요! 뭐야, 저 거대 발디는? 뭐야, 막 약간 진격의 발디 막 이런 느낌이야? 오, 짱이다. 이러고 게임이 튕겼어요. 아마 죽은 거겠죠? 아, 여기서 원래 안 튕기네.
어, 막 이렇게 하니까 막 모양이 바뀌고.
이지 모드만 튕기나봐요. 저 바나나는 뭐예요? 약간 내 코만한데?
오 세상에, 날 찾아, 찾았구나. 잘했어. 날 찾아서 기쁘군. 난 뭔가 중요한 걸 말하고 싶은데 바로 뭐 이 게임 말이야. 하지마. 응, 하지마. 제작사도 하지 말라는 게임이에요. 하지 말라고. 그건 그냥 이건 아마 좀 멍청해 보일 것 같은데 아무에게도 이 게임에 대해 말하지 마. 넌 그래서 안 돼. 네 스스로 관심을 가지게 하지 말라고. 지워버려. 이 게임을 지워버려. 이 게임을 지워버리라고. 그들을 보기 전에. 내가 말하려는 건 말이야. 여기서 도망가, 도망가. 할 수 있을 때 어, 내가 이 게임 안에 갇혀있단 말을 아마 아는 것 같은데 모르고 있었겠지. 말도 안 될 것 같지만 아니야. 난 삐, 난 할 수가. 이건 난 아니야. 이 게임이 어느 난 너무 많이 손상되었어. 그래, 난 뭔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군. 그냥 그냥 날 믿어줘. 우리는 말이야. 이게 아니야. 이거 뭐게?
뭐야, 제작자님이 뭐 이 게임에 갇힌 거예요?
어, 이건 약간 결혼식 아닌 것 같아요. 난, 난 이게 뭘 뜻하는지. 아, 그들이 날 알아. 그들은 의도적으로 이건 내 추측인데 그들은 너에게 말할 수가 없어. 그리고 좀 중요한 물건이 있지. 난 그걸 말할 수 없지만 중요한 물건이 바나나였던 것 같습니다. 나도 더 말하고 싶지만 난 좀 정상적이게 말할 수가 없거든. 이건 오염됐어. 여긴 삐. 그래, 그냥 이 프로그램 닫아. 없애. 돌아오지 말아줘.
제작자님이 게임에 갇혔었던 건가? 그런 느낌이 조금 나네요. 제작자님이 이 게임을 하지마! 하지 말라고! 약간 이러면서 끝나는 거 보면은 어, 조금 신선한 엔딩이었네요.